자, 풀어볼게요. 요 구멍으로 에어를 쏴 볼 겁니다. 다 구멍이 새는 거. 야, 오른쪽에 습기가 차네. 오씨. 이거는 왼쪽 전조등인데, 아, 오늘 세차하다 보니까 이것도 새더라고요. 이렇게. 아, 전체적으로 다 셉니다. 한, 한 뭐, 한 군데 뭐 이렇게 포인트로 이게 세면은 이게 뭐 수리를 하든가 수정을 하든가 하겠는데, 뭐 전체적으로 세니까 감당이 안 돼요. 감당이 안 돼. 아, 이 커버 교환 작업 하지 마십시오. 이거 진짜 할 게 아니다. 이거 차라리 음, 제가 부품을 시켜놨는데 헤드라인 모듈을 이제 시켰거든요. 알리에 이, 한 이십만 원 하던데 택배비까지 해서 이 뭐 오른쪽 왼쪽 거도 이거 시키면은 전체적으로 한 사십만 더 하겠죠? 사십 한 일, 이만 하겠네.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. 일단은 그걸로 다시 작업해야 되겠습니다. 이거 하, 하지 마십시오. 이 커버만 작업하는 거는 이게 뜯고 붙이는 것도 힘들지만 기미를 완벽하게 이게 붙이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오른쪽 왼쪽 이제 둘 다 각각 주문했는데, 어, 알리에서 주문했습니다. 알리. 가격은 오른쪽 왼쪽 각각 다른 업체에서 이제 시켰는데, 왼쪽은 이십만 원, 오른쪽은 십오만 원. 가격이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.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래서 각각 한번 시켜봤습니다.
투명 커버는 웬만하면 벗겨내지 않으려고 하거든요. 왜냐면 이 다른 또 후속 작업하다가 기스나면 안 되니까. 보세요. 했는데 이 부분이 통풍구, 통풍구가 있거든요. 근데 먼지가 묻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새 건, 새 거인 줄 알았는데 일명 우리가 말하는 그 재생 부품 같네요. 재생 부품. 어떻든 음, 물만 안 새면 되니까 설마 이게 가지고 뭐 물 새면 이 반품 보내야 되나? 중국까지 반품을 보내는 것도 일이겠네. 맞죠? 어떻든 뭐 괜찮을 거라 생각하고 테스트를 해보면 좋은데, 테, 일단 그럼 조립을 해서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네. 네. 이게 물이 새나 안 새나. 예, 어쨌든 이렇게 이 모듈, 이게 뭐야 되나, 전조등 모듈 제품이거든요. 모듈 제품인데 여기다가 이제 기존에 있는, 기존에 이제 제 이제 이거 크리미에서 뜯어낸 이 전조등에서 이 전장 제품이죠. 전장 부분, 이런 것들, 이런 것들, 이런 것들. 그리고 어, 또 뭐 또 있냐? 보자. 아, 맞네. 이것도 전장 부품들은, 그리고 이게, 아이고, 전장 부품, 예, 이거 전장 부품을 모두 이식을 해야 됩니다. 오늘 그 작업을 할 거예요. 일단 그럼 여기에서 전장품을 뜯어서 탈거를 해서 이식을 하고, 그 다음에 이 뭐냐, 얘네가 이, 내, 내보다 훨씬 뭐 잘했을 거라 믿지만 이 거품이 새나 안 새나, 얘가 눈물을 흘리나 안 흘리나 테스트를 해서 장착을 하는 작업까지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 완제품 모듈이 가격이 거의 최소 백만 원 이상 하거든요. 이 한 짝이. 근데 가격이 이십만 원, 뭐 십오만 원, 이 전장부품을 제외해가지고 그런데 그래도 삼 편이라고 생각하는데, 뭐 보니까 이게 재생품이에요. 재생품이어도 근데 뭐 문제만 없으면 되는데, 그렇죠? 아, 이거 한다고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, 만약에 이 보시는 분들이, 어, 이 커버를, 투명 커버를 작업을 하려고 이걸 보실 거 아닙니까? 이 영상을 보실 건데, 저라면은 추천하지 않겠습니다. 이게, 어, 투자 대비 겁나게 힘들고 또 작업 성과가, 작업 만족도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
그러니까 저 같으면 추천하지 않고, 만약에 하겠다면은 이 투명 커버를 교체를 했지 않습니까? 지금 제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이렇게 차라리 모듈을 주문하셔가지고, 모듈은 최소 십오만 원, 한 짝은 십오만 원, 한 짝은 이십만 원 줬는데, 그 평균 십칠만, 십팔만 원 갖고 잡아, 잡으면 이 커버만 육만 원 정도 하거든요. 오만에서 육만 원 정도 하는데 엘에이치, 알에이치 양쪽 다 해가지고 어, 그 가격을 떠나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어, 작업 만족도가 높을 것 같아요. 또 성공률도 높고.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벌써 한 두 달 정도 내가 이걸 잡고 있는데, 아무리 해도 이 비 새버리면, 물 새고 습기 차버리면 끝방이거든요. 버려야 돼요. 못 씁니다 이거. 습기 차면 안 돼요. 자, 일단은 빨리 이거 이식 작업을 해서 얘가 양품인지, 그러니까 제가 주문한 제품이 양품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전조등을 이 작업을 통해 가지고 전조등 탈거 작업을 한 다섯 번, 여섯 번? 여섯 번? 오늘까지 한 일곱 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<laughs> 이제 전조등 탈거하는 건 자신이 있습니다. 그런데 재미는 없어요. 네. 두 번까지는 재밌었는데 그 이상 하니까 재미가 없어요. 오늘 어떻게든 성공해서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잘 되겠죠? 끈끈이가 있어요. 끈끈이. 이게 방수 역할도 하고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나중에 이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겠죠? 음. 잘 안 떨어지네요.
십오만짜리고 이십만짜리 차이가 일단은 포장이 틀리네요. 포장이. 이게 이십만원짜리, 이십만짜리. 여기는, 여기는 십오만원짜리, 십오만원짜리. 포장이 뭐 이것도 뭐 열심히 성의는 다 있습니다. 근데 얘가 더 깔끔하고 체계화된 느낌에 있는 어떤 그런 포장. 그리고 또 차이가 있네요. 포장도 차이가 있지만 내용물도 차이가 있습니다. 보니까 내용물이 굉장히 정갈하게 되어 있어요. 또, 음, 이건 재생이 재생 같진 않아요. 일단 이건 재생이라는 느낌이 없고, 어, 만들어서 온 것 같은 것 같아요. 만들어서. 어, 재생 같은 느낌은 없어요. 이거는. 이건 신품 같은 느낌? 그리고 웬만한 부품이 거의 다 달려 있습니다. 십오만짜리는 이, 이게 뭐 방수 커버라든가 이런 것들 전부 다 이것도 다 이식했거든요. 근데 이건 기본이 달려 있네요. 포장도 잘 돼 있고, 그리고 커버도 있고, 이 커버도 없었거든요. 저거는. 얘는 커버도 있고, 좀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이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조립을 해볼게요. 여기가 여기 있습니다. 여기가 내가 작업한 데도 아닌데 이 불량이네. 어때 보면 불량. 오씨, 이 이십만짜리가 더 안 좋으나. 오씨, 이십만원짜리를 작업이 끝나가지고 테스트를 해봤거든요. 이거 아니 그, 그 기밀성이 이제 제대로 작업이 되었나, 물이 새나 안 새나 해가지고 이거 비누방울 이제 비누물 뿌려가지고 테스트를 했는데 이 제품이 불량이네요. 제가 작업한 데는 이제 그 뭐냐 바, 비누방울이 올라오지 않는데 이 부분이 지금 여기서 여기에서 지금 새는 것 같거든요. 약간 깨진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어 이러면 곤란한데 뭐 일단 어쩔 수 없으니까 임시방편으로 땜빵에서 조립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괜찮아요. 그렇게 많이 새진 않는데 비누방울이 보글보글 올라오네. 아, 어떻든 조립하겠습니다.
자, 오른쪽 왼쪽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가까이에서 오른쪽, 오른쪽, 왼쪽, 왼쪽 제가 이십만 원 정도, 이십만 원 했고요. 오른쪽은 십오만 원. 재생품. 재생품이라 그런지 옆에서 보면은 좀 재생 같은 느낌이 들죠? 그 눈썹 등도 색깔이 좀 누렇고, 반대쪽은 확실하게 좀 깨끗하죠. 이렇습니다. 더 이상 손 못 대겠어요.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음, 어, 오른쪽 왼쪽이 차이가 나는데 확실히 하려면은 이십만 원짜리로 양쪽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